췌장 낭종은 대부분에서 우연히 발견되고 증상이 없기 때문에 정기적인 추적 관찰이 필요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저는 칠곡경북대학교병원에서 췌장과 담도질환에 대해서 진단과 치료를 하는 소화기내과 의사 조창민입니다. 최근 건강검진이나 복부 씨티 검사를 통해서 우연히 췌장 낭종이 발견되는 경우가 많은데, 일부에서는 췌장에 발생한 혹이 암으로 진행되지 않을까 걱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 매체나 유튜브를 통해서 췌장 낭종에 대해서 많이 설명하고 있지만은 이번 기회에 췌장 낭종에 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췌장은 명치 부위 중앙에, 복부 중앙에 위치하고 있으며 위장과 척추 사이 후복막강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장을 지나 십이지장 부위에 췌장 머리가 위치하고 가로로 가로질러서 비장까지 꼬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췌장의 기능은 우리가 음식물을 섭취할 경우 십이지장에서 음식물과 췌관에서 나오는 어, 췌장효소, 아밀레이즈, 라이페이즈, 리파이즈가 분비되어서 음식물과 섞여서 분해가 되어 소장에서 음식물을 흡수하는 데 관여하게 됩니다. 또한 혈중 내로 인슐린과 글루카곤을 분비하여서 혈당 조절에 관여하게 됩니다. 만일 췌장 기능이 상실하게 될 경우 음식물 중 지방을 흡수하지 못하여 지방변이 발생하거나 혈당 조절이 되지 않아 당뇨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낭종이라는 것은 물주머니를 의미하는데 신체 내에서도 간이나 콩팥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췌장에서 발생하는 낭종은 일부에서 암으로 갈 위험성이기 때문에 주의 깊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췌장 낭종의 그 액체 성질에 따라서 장액성과 점액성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장액성은 대부분에서 암으로 진행하지 않으나 점액성인 경우에는 암으로 진행할 위험성이기 때문에 임상에서는 장액성과 점액성인지 어, 구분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어, 보통 췌장 낭종은 복부 초음파나 씨티 검사에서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인데, 복부 초음파 검사할 경우 췌장의 일부만 관찰하게 되고 머리나 꼬리 부위 병변에 대해서는 검사하는 데 제한점이 있습니다. 씨티 경우에는 어, 물혹과 종괴를 구분하는 데 제한점이 있어 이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조영제를 이용해야 되는데, 조영제 부작용이 있거나 신장 기능이 안 좋은 경우에는 조영제를 사용하지 못해 검사하는 데 제한점이 있습니다. 엠알아이 검사는 조영제를 사용하지 않고도 어, 낭종과 종괴를 구분하는 데 우수하며, 초음파 내시경 검사는 엠알아이 검사만큼 우수하나 내시경 검사가 필요하고 비급여 항목으로서 비용에 부담이 됩니다. 하지만 엠알아이 검사가 어려운 경우에 선택적으로 시행할 수 있습니다. 초음파 내시경 검사는 악성의 위험성에 대해서 조직학적 진단을 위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간혹 일, 이 차 의료기관에서 낭종이 발견되어 큰 병원에서 초음파 내시경 검사를 받-, 권유받고 오는 경우가 많은데, 어, 반드시 초음파 내시경 검사가 필요하지 않으며, 어, 선택적으로 시행할 수 있고, 이에 대해서는 전문가의 의견을 받고 다음 검사를 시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췌장 낭종은 발견 당시에 대부분 일 센티미터 내외의 크기로서 조직학적 진단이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췌장 낭종의 조직학적 검사가 필요한 경우는 어, 악성 종양으로 진행할 위험성이 있을 경우에, 어, 예방적으로 수술이 필요한 경우를 확인, 어, 감별하기 위해서 합니다. 조직학적 진단이 필요한 경우는 췌장 낭종의 크기가 삼 센티미터 이상 큰 경우, 췌장 낭종 내에 결절이 동반된 경우, 그리고 췌장 낭종과 동반해서 주췌관이 확장되어 있는 경우, 주위 임파선 종괴가 발견된 경우에 세침 흡인 검사를 통해서 암의 악성 여부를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췌장 낭종에 대해서 우리가 조직학적 진단을 하는 이유는 향후 악성으로 진행될 위험성이 있는 것을 발견하여서 조기 치료를 위해서 우리가 시행하게 됩니다. 앞에서 언급하였듯이 췌장 낭종은 대부분 우연히 발견되고 크기가 작기 때문에 정기적인 추적 관찰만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악성으로 진행할 수 있어서 악성으로 진행하기 전에 수술적 절제를 해야만이 예후가 양호합니다. 만일 췌장암으로 진행돼서 수술할 경우에는 재발의 위험성이 많아 예후가 아주 안 좋습니다. 췌장 낭종 중에 수술적 절제가 필요한 경우는 추적 관찰 중에 낭종의 크기가 커지는 경우, 그리고 췌장 낭종으로 인해서 췌장염과 같은 증상이 발생하는 경우, 그리고 췌장 낭종 내에 결절이 발생하는 경우, 그 주췌관이 일 센티미터 이상 확장되는 경우에는 악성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조기에 절제하는 것이 필요하게 됩니다. 췌장 낭종의 추적 관찰의 원칙은 악성으로 진행할 위험성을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기저질환이 동반되어 수술을 못할 경우 초음파 내시경을 통해서 낭종액을 뽑아내고 낭종 내에 순수 에탄올이나 항암제를 주입하여 소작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술은 보험급여가 되지 않고 완전한 제거에 제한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환자에서 효과를 보고 있어 어, 일부 병원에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췌장 낭종의 기본 치료는 수술적 제거가 우선이고, 수술적 제거가 어려운 경우에는 어, 이 시술을 통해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정기적인 추적 관찰을 통해서 낭종이 일부가 남아있을 경우에는 반복 시술도 가능합니다. 아직까지는 조치료로 권유되지는 않습니다. 췌장 낭종으로 저희 외래를 찾아온 환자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췌장 낭종은 과거 씨티 사진에도 분명히 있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제 경우에는 반드시 옛날 사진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해서 있으면은 그 사진을 가져오도록 권유하고 있습니다.
췌장 낭종은 대부분에서 우연히 발견되고 증상이 없기 때문에 정기적인 추적 관찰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췌장 전문의를 찾아서 이에 대해서 상담을 받고 추가적인 검사나 추적 관찰을 권유드립니다. 칠곡경북대학교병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